Section 1. 오른쪽으로 오른발 Side, 왼발, 비하인드. 오른발 Side, 왼발 three four 오른발 P-Side, 왼발, D-I-N. 왼발 볼, 크로스 Cross, Side. Count. 1, 2, 3, 4, and 5, 6, and 7, 8. 세션 2 오른발 비하인드 하시면서 리밴딩 왼발 포드 스텝 4분의 1더 다시 오른발 포드 왼발 락 리커버 백 하시는 바디 올 리커버 오른발 투 개전 왼발 백 오른발 터치 실전 3 사선으로 오른발 백 터치 다시 왼발 포워드 터치 오른발 왼쪽 사브네 사이드 왼발 크로스 홀드 오른발 사이드 왼발 크로스 다시 오른쪽 사브일포 스텝 카운트 1 2 3 4포앤파 칠, 엔, 세븐, 에이. 섹션 4. 왼발 홀드, 오른발 백 터치. 홀드. 오른발 백 터치, 왼발 백 터치. 오른발 백. 리커버. 콘셉트 퓨어 뛰고 내일. Three, four, and five, six, and seven eight. Section two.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and seven eight. Section three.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and seven eight. Section four. And one, two, 원투 쓰리 포 o 파이브 식스 f 세븐 에잇 n 투 쓰리 포 e 파이브 식 n d 세븐 에잇 원투 쓰리 포 t 파 n 브 식스 세븐 에잇 n d five, s n 두 번의 리스타트가 습니다첫 번째. 9시 방향에서 2월까지 하시고 6시 방향에서 리스타 하겠습니다. 섹션 1. 1, 2, 3, 4, n 5, 6, n 7, 8. 1, 2, 3, 4, n 5, 6, 엔 n 븐 7, 8. 리스타. 1. 덟번째 월, 3시 방향에서